안녕하십니까. 어, 백세보감의 이창호입니다. 물은 취침 전에 어느 때에 마셔야 좋을까요? 라는 이야기입니다. 물을 마시면 수면 중에 혈액 농도가 진해지는 것을 막고 뇌졸중, 심근경색 등 사고를 예방할 수 있는 좋은 것이 바로 물인 것입니다. 어, 취침 전에 물을 한 컵 분량에 마시도록 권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때 중요한 것은 물을 마시는 시간인 것입니다. 바로 취침 전에 물을 마시는 것은 약간 늦은 편입니다. 가장 적절한 시간은 잠자기 전 두 시간 전에 물을 마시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만약 몸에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는 상태라면 유해 활동도 덩달아 활발해지고 수분 흡수가 유해 활동이 부드럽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수면 중이랄 경우라도 이때 유해 활동은 휴식 상태가 바뀌기 때문에 취침 직전에 수분을 보충하게 된다면 이의 부담을 줄어들게 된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수면, 어, 수면 중에는 어, 수분 공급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건강한 사람일 경우라도 혈액의 농도가 어, 진해지기 마련입니다. 만약에 자신이 동맥경화나 고혈압, 당뇨병 같은 지병을 앓고 있다면 잠자리 들어가기 전 두 시간 전에 반드시 수분을 보충하는 것이 효과적인 것입니다. 한밤중에 잠에서 깨거나 화장실 가기 위해서 일어났을 때는 반드시 수분을 보충한 후에 잠자리에 드는 것이 좋습니다. 한편 술을 마셨을 경우라면 알코올을 분해해, 분해하는데 다량의 수분이 필요하게 되어 있습니다. 평소보다도 물을 많이 보충하는 것이 더 좋은 방법 중에 하나인 것입니다. 감사합니다.